저리 비켜!
자, 저기.
아직 안 끝났어! 밥은
모두 비켜!
지금이야! 얼마 녀석.
어딜 도망치려고!
미래는 꿈보다 훨씬 아름다울 거야. 그러니까 방해하지 마!
영광으로 알라고.
이제 끝이다. 아직 안 끝났어.
나이스 타이밍!
더 싸우려고 상대해줄게. 지금이야. 절대 실망하게 하지 않아.
모두 비켜!
소용.
시간 됐어. 슬슬 졸여볼까?
아직 안 끝났어. 밥은 뭐? 녀석에게 진용해 보이겠어.
받아라!
녀석과 함께 네 놈들의 마지막을 불태워주마.
야! 잘 보시지?
얼마든지 덤벼. 소용없어.
열 배로 돌려주지.
불살라라.
내 바보들 안녕! 펑!
아직 안 끝났어.
진골혈, 혈, 인중,
모두 비켜!
지금이야! 밥은 먹. <laughs> 돼지한테 조심해!
일명해라.
음, 잘 보시지?
아직 안 끝났어! 얼마든 잿가루가 얼마나 뜨거울 수 있을지 한번 시험해볼까?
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메이크업을 해야 완성이라고? 안 돼! 얼굴에 화장품을 잔뜩 바르는 건 절대 싫어! 이 옷도 나쁘지 않네. 다만 파란색 붕대.
사람은 원래 밥심이지. 이사형은 돼지곱창 볶음도 할 줄 안다고.
의뢰가 있다고? 난 몸값이 엄청 비싸다고.